시작했잖아.
안 했습니다.
했다고.
했네.
당황하지 않고.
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기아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이제 하이리무진 차량들 중에서 일단 검은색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엔 제가 화이트 바디 가지고 있는 차량 한번 준비해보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이 차량 외관적인 상태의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 라이트에는 이제 순정 할로겐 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니은자로 이제 데이라이트 나와주는 차량입니다. 양쪽으로 안개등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고요. 그리고 이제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본네트에는 이제 따로 크게 스크래치나 이제 돌 튀겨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앞유리에는 금이 가 있거나 돌이 튀겨 있는 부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측면의 차량 타이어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아직 여유롭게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휠은 이제 순정 십팔 인치 휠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사이드 부분 보시면은 여기 뒤쪽에 살짝 조금 이제 좀 뭐가 묻어있는 부분인데 이건 저희가 따로 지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문콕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양호한 상태고요. 뒷타이어도 앞타이어랑 동일한 컨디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은 후면부 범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스크래치도 거의 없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이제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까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도 이렇게 면발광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은 이제 구인승 차량으로 이제 맨 뒷자리 여기 바닥에 있는 시트를 이제 밖으로 꺼낼 수도 있고요. 이제 맨 뒷자리를 사용 안 하면 이렇게 넣어놓고 적재 공간으로도 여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이제 여유롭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 측면부도 상태 확인해 볼게요. 반대 측면부에도 살짝살짝 이제 조그맣게 생활 스크래치 외에는 따로 큰 문제 없이 깔끔한 상태에 전반적으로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근데 여기 앞범퍼 하단부에는 살짝 이제 리터치 해놔 있는 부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외관적인 상태 둘러보게 되었고요. 바로 이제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엔진룸은 이제 세척이 이제 다 완료가 되어 있지 않아요. 먼지도 좀 쌓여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깔끔하게 청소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안해 주시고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릴게요. 일단 왼쪽에는 이렇게 냉각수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스티어링 오일통이랑 그리고 이제 워셔액 주입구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엔진 오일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오일은 네, 아직 바로 교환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운행 조금만 하시다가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배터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퓨즈 박스랑 에어필터, 브레이크 오일 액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엔진룸 이제 구성 안내 맞춰보도록 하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도 따로 큰 잡소음 없이 정상적인 소리로 잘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 맞춰보도록 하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뒷좌석 보시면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고 일단은 지금 뒷좌석에서 작동할 수 있는 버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이제 여기 천장에 이제 실내등, 실내등을 이제 양쪽에 무드등 말고 실내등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실내등 버튼은 이제 삼 단계로 나눠집니다. 아예 꺼지거나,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되고, 그리고 이제 옆에 양쪽에 무드등 있죠. 무드등도 아예 끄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요 하단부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이랑 이제 볼륨 조절 버튼이랑 이제 채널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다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 지금 카메라 요 바로 위에 보시면은 아마 저기 모니터가 있어요. 티비 모니터가 여기 바로 뒤에. 이 모니터를 이제 버튼 누르면 이렇게 켜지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디엠비, 이제 유에스비 음악, 유에스비 비디오, 그리고 포토, 블루투스, 블루투스 뮤직 이렇게 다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디엠비 시청도 충분히 가능하고, 일단은 어느 정도 일단 편-, 뒷좌석에 이제 굉장히 편안한 시스템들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일단은 지금 저기 뒤에 모니터까지 설명드렸고, 지금 여기 하단부에도 보시면은 보냉 기능이 가능한 이제 컵홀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은 따뜻하게, 파란색은 이제 시원하게 나와주는 이제 보냉 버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선 시트 이제 이쪽이랑 이쪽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전부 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작동도 문제없이 잘 되고요. 그리고 실내 이제 순정 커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커튼 닫고 이제 열고, 네, 싸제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사용하는 것도 간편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이제 뒷좌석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앞좌석 이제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앞좌석까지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앞좌석도 일단 뭐 어느 정도 이제 넓은 공간 잘 나와주고 있고, 이제, 이제 디스플레이 설정하는 것도 이제 손만 갖다 대면 이제 바로바로 다 편안하게 이제 작동할 수 있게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제 실내 옵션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 핸들은 이렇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에는 지금 이제 볼륨 조절 버튼, 핸즈프리 버튼, 모드 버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 이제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상 실제 주행거리는 십사만 사천백삼십육 킬로미터, 그러니까 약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기아 자동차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당연히 호환되는 차량이고요. 이제 후방 카메라까지 선명하게 잘 나와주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제 디스플레이 이제 버튼 누를 수 있는 것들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라디오, 디엠비 미디어 체크할 수 있는 버튼, 내비게이션 현재 위치, 이제 핸드폰 블루투스 설정 기능, 그리고 차량 메뉴 자체, 그리고 이제 메뉴 설정 다이얼이랑 볼륨 조절 다이얼, 하단부에는 이제 풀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공조기 지금 에어컨이랑 히터 이제 전부 다 따뜻하고 시원하게 잘 나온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에는 이제 뒷좌석과 마찬가지로 앞좌석에도 보냉 컵 홀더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빨간색에는 이렇게 이제 따뜻하게, 그리고 파란색에는 시원하게 온도를 유지를 해주는 기능이죠. 그리고 억스랑 유에스비 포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운전석에는 이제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그리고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후방 센서 켜고 끌 수 있는 버튼이랑 이제 active eco drive 모드, 그리고 핸들 열선 켜고 끌 수 있는 버튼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쪽 보시면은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까지 장착되어 있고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정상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 조수석 뒷도어가 열리고 닫힐 수 있는 버튼이고, 그리고 지금 이 버튼은 이제 운전석 뒷도어가 열리고 닫힐 수 있는 이제 파워 도어 버튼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올뉴 카니발 차량 이제 실내 구성 안내 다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마무리 영상 안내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제 기아 자동차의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외관적인 상태랑 엔진룸, 그리고 엔진 소리, 실내 구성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 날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 등급은 지금 구인승 지금 하이리무진 럭셔리 등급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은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펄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고 있고요. 차량의 이제 연료는 디젤 경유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사고 유무는 이제 단순 교환 한 건도 없는 깔끔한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성능 점검표 띄워드릴 테니까 일시정지하시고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셨고요. 마지막으로 카플레이스에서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이천삼백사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 그리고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